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고등어 잡으러 왔다가 한치가 올라오네요. 그래서 한치 낚시로 변경. 안녕하십니까, 먹물추노입니다. 아, 한동안 생업에 종사한다고 낚시를 못 갔습니다. 물론 기상도 어, 많이 안 좋았죠. 어, 지금 이제 제주도권 그리고 여수권 그리고 경남권부터 해서 한치가 붙어지기 시작했어요. 부산권도 붙지 않을까 같은 기대감을 가지고 출조길에 나섰습니다. 자, 우선 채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로드는 NHkorea의 브레이커 일팔삼 유엘대를 사용하고 있고요. 거치대입니다. 릴은 이백 번 전동릴, 채비는 어, 이 단 채비, 그러니까 에기까지, 어, 메타까지 포함하면은 에기가 삼 단 채비에 가운데 하나씩 하나씩 스테를 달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단 채비가 되는데, 어, 채비를 다 많이 못하는 이유는 이제 채비 옆에 분들하고 채비 걸림 때문에 채비를, 어, 다단 채비를 많이 못하게 합니다. 근데 이제 싱커의 무게나 어느 정도 숙달가, 숙달이 좀 되신 분들은 채비를 좀 다셔도 옆에 분하고 채비 걸림이 없이, 어, 낚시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스테 세 개 정도면은, 어, 일반 에기 하나 정도의 그 물의 저항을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일단 세팅을 했고, 조금 더 물을 탄다거나 옆에 분하고 간섭이 생긴다라는, 어, 낚싯줄의 각도가 보인다면 싱커를 좀 더 무겁게 한다거나 또는, 어, 스테를 하나 더 빼는 방법으로 해서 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두 번째, 어, 오모리 로드 같은 경우는, 어, 일반 팁런대입니다. 팁런대고, 어, 릴은 이오공팔, 어, 오모리 봉돌은, 어, 이십 호, 그리고 가지줄은 한 일 점 이 미터 정도 주고, 어, 삼봉에기 수박색으로 달아서 낚시를 진행해 볼까 합니다. 가자! 낚시 시작하자! 오이, 뭡니까?
고등어.
고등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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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와, 힘쓴데. 어? 에이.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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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빠졌다, 빠졌어.
있다니까, 있다니까.
어, 진짜. 이 힘 빠, 지가 힘 빠졌는가 봐.
어, 위로 올라오니까.
아.
어.
맞지?
아예 깔치, 깔치치고는 이거 방향 옆으로 가.
너무 좋은데 그래.
아, 고등어, 고등어. 올, 고등어 크다. 어, 두 마리 다 붙었다.
어, 쌍거리다!
더 쪼아야 돼, 더 쪼아야 돼. 에차, 애 하나 뻔.
어, 쌍거리였는데!
야, 고등어 시장 좋대요. 자, 고등어 낚시를 한번 해봅시다. 카드 세 개, 그리고 메탈 수심 사십 미터 지금 이 고선생들이 있어요. 가자. 아, 수심 오십 미터. 줄줄줄 십 미터 갔다가 이십 미터 갔다가 삼십 미터 갔다가 사십 미터 갔다가, 자, 오십 미터 가자. 첩 살랑 차. 입질 받았어요 방금. 뚱 히트. 어, 빠졌어. 갈치야? 히트. 그렇지. 아, 으, 으. 와, 아이고 힘들어라. 이게 미늘이 없는 바늘이라 조금만 방심하면 바로 빠진다는 거. 차, 차, 그대 크림베이트에 쉬운 메탈 백 그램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이 갈치 지깅 때도 쓰고, 그리고 이렇게 고등어 지깅 할 때도 한번 쓰려고 가져왔습니다. 야, 이거 방어 지깅도 고등어 지깅을 하고 있어요. 이 녀석들이 지금 계속 오십 미터, 육십 미터씩 계속 놀아요. 히트. 와, 물고 있었어. 우와, 우와, 들에 안 올라온다. 와, 막, 와, 다 왔다, 다 왔다. 오징어.
어!
아,
이십!
으차, 한치다. 나이스. 나도 출동한다. 이게 무슨 일이야? 이거 고등어 잡으러 왔다가 한치가 올라오네요. 그래서 한치 낚시로 변경.
여, 하든가. 히트! 이번에는 안 빠졌다. 미쳐버리겠네. 왜 갑자기 뜬금없이 또 한치가 이렇게 나오노? 너 오징어야? 한치야? 한치다! 한치 찾아! 히트! 아니요. 오징어 같기도 하고. 한치다! 씨알 좋다! 야, 부산도 한치가 올라옵니다. 이제 한치가 더 밀고 올라올 것 같기도 합니다. 느낌에. 일단 어, 고등어는 한치가 안 나오면 고등어 낚시를 하고, 뭐 고등어 안 나오면 한치 낚시하고, 어, 아, 한치 나오면 한치 낚시하고, 고등어 나오면 고등어 낚시하고. 이제 한치가 안 나오면 고등어를 다시 할까? 이 고민되네요 또. 히트! 이십오! 야, 이거 오징어처럼 힘쓰냐. 예, 오징어다. 힘쓰는 거 보이, 오징어네. 오징, 오징, 오징. 그래도 오징어도 귀한 놈이에요. 물돌이 타임이가? 물이. 아, 스트레스. 와, 갈치. 와, 싹둑. 어이, 한치대요. 와, 콧물이 돼. 띠디용. 이십오. 양껏 뜯어먹고 있었네, 이거. 이십오.
오징어, 이 새끼. 아, 오징어. 오, 한치다. 어이, 한치다. Good size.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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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섯, 여섯. 히트. 야, 이 녀석 물고 늘어졌어요. 이십오 미터. 아, 그렇죠. 여기에 또 하나 올라오네. 짜잔. 이카메탈에 올라왔습니다. 자, 고등어 낚시하러 왔다가 어, 한치가 올라오는 바람에 한치 낚시도 같이 진행을 했습니다. 어, 생각보다 나쁘지 않는 사이즈의 한치가 나왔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조금씩 물이 밀고 올라오면은 한치에 대한 기대감도 부산권도 올라갈 듯 싶습니다. 여튼 저는 오늘 여기까지 어, 녹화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또 뵙겠습니다. 아이, 고등어 잡으러 왔다가 한치 잡았네. 아이, 재밌네. 기대해 봅시다. 이번 부산권 한치 한번 기대해 보는 걸로. 고! 덜겠네. 너도 고등어가, 와, 미치겠네.
도무지 감당이 안 되는 일만 빵빵 터뜨리고 있어요.
자, 너가 큰일 났다. 내가 애기로 고등어 두 마리 줄 테왔다.